예, 크기.
자, 이제 마늘과 양파는 뭐가 됩니까? 우리가 수확 양 조사할 때 수확 시기보다 일찍 조사합니다. 일찍 조사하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더 크기 전에 빨리 수확했는 형태가 됩니다.
초기.
그죠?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비대 추정 지수가 들어간다는 거.
비대 추정
그래서 마늘과 양파는 똑같이 유월 삼십일까지가 보험 종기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마늘과 양파 나오게 되면은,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이제 얘, 얘네들은 같이 가는 놈들이에요. 자, 마늘과 양파. 자, 마늘부터 볼게요. 적용하면 뭐가 있습니까? 비대 추정지수 적용하더라. 그죠? 그리고 뭘 적용한다?
아래
환산 계수 적용하더라. 양파는 뭘 적용합니까? 비대 추정지수 가지고 환산계수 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 이제 봅시다. 얘네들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얘는 정상이 있고 팔십 퍼센트 피해가 있고 그리고 백 퍼센트 피해 이렇게 나누거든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나눕니다. 양파도. 그럼 뭘 가지고 나눕니까? 마늘은 한지형은, 난지형은, 한지형은 몇 센치 이상?
아니요, 이 센티미터 이상.
이 센티미터 이상입니까? 이 센티미터입니다. 그죠? 이 센티미터 이상을 정상이라 합니다. 그럼 이 센티미터 미만은 뭐가 될까요? 팔십 퍼센트 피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난지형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알겠죠?
삼 점 오, 오 센티미터,
환산계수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영 점 칠이 하는 거하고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양파는 몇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미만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죠? 그죠? 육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나눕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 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무게 조사해줘야 되죠?
예,
어, 언제 합니까? 무게 조사. 수확 적기에 하죠. 그게 언제 돼? 비대가 종료되는
이렇게
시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늘은 언제가 됩니까?
마늘은 잎과 줄기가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황변,
잎과 줄기가 어, 그렇지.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까지 황변 황변하여 이렇게
삼분의 이 정도 뭐랄까? 줄기가 황변하여 누렇게 되었을 때 또는 지역의 통상 수확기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합니다.
지역의 통상 수확
그죠? 그럼 얘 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뭐합니까? 잘라내죠. 정도 이 몇 센치?
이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양파는 언제입니까?
도복이 완료되었을 도복이
완전히 익었을 때죠. 도복이 완료된 때라고 합니다. 그죠?
완전 누웠을 때 얘는 정도 몇 센치입니까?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헷갈리지 마세요. 자름은 오 센티미터, 크기는 뭐가 됩니까? 최대 지름 육 센티미터 가지고 한다는 거, 그죠? 예, 요거 헷갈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다음은 업무광고서에 적어놓은 수확량 조사 시 피해금을 제시한 내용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쓰시오. 마늘 수확량 조사의 최대 지름 한정 얼마? 이 센티미터. 난정 얼마? 삼 점 오 센티미터 미만 경우에 팔십, 백 퍼센트 피해한다. 자, 그럼 팔십 퍼센트 피해는 얼마만 인정해 줍니까?
영 점 이.
무게 영 점 이, 이십 퍼센트 인정해 주고 백 퍼센트 피해는 얼마 인정해 줍니까?
제로.
영을 인정해 줍니다. 그죠? 양파는 최대 지름 얼마? 육 센티미터 미만. 자, 양파 똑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뭐만 해줘야 돼요? 비대 추정지수만 해줘야 됩니다. 근데 얘는 비대 추정지수가 나와 있죠. 뭐가 나와 있습니까? 하루에 이 점 이 퍼센트가 되죠. 그러면 오 일이죠. 잔여일수가. 그럼 오 곱하기 이 점 이 퍼센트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 곱하기 이 점 이 퍼센트 하니까 얼마 됩니까? 오 곱하기 이 점 이 퍼센트 하니까 영 점 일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비대 추정지수가 얘 얼마 돼요? 영 점 일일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영 점 일일 하면 안 되죠? 일 더하기 영 점 일일 하니까 얼마? 일 점 일일만큼이 더 큰다 되겠습니까? 안 됩니까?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대 추정지수 일 점 일 하면 어떻게 해요? 안 됩니다. 영 점 일일 하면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십일 퍼센트밖에 안 큰다게 되잖아. 비대 추정지수는 반드시 뭐예요? 일 더하기 해줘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큰 땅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봅시다. 이제 또 구해봅시다. 자, 지웁니다. 자, 무조건 가수가 나오면은 실제 결과 주수 해주면 되고, 우리가 논이다, 밭이 나오게 되면 면적별로 해주면 되죠. 자, 이제 뭐가 됩니까? 또 그려봅시다. 자, 실제 경작 면적이 얼마 됩니까? 삼천 평방제곱미터가 실제 경작이다. 아, 기타가 나오네. 키가 얼마 됩니까? 삼백. 카가 얼마 됩니까? 이백. 이백. 이거 합치주면 됩니다. 그죠? 그럼 바로 합시다. 얘는 어떻게 돼요? 칠천오백 나누기 삼천. 얼마 될까요? 이 점 오 킬로그램 되죠. 왜 제곱미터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정도 됩니다. 양파는 무겁습니다. 들고 나오면은 또 몸이 크다네 들고 나오는데 진짜 무겁습니다. 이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무거우면 오다가 전에 던집니다. 내가.
아, 그거는 가 해야
무거운 논에 뭘 걸고 가더라고요.
요 밭에서 뜯어와야 되는데. 자, 이제 봅시다. 여기 얼마 됩니까? 이천오백 제곱미터가 조사 대상 면적이 됩니다. 그죠? 표본 구간 얼마 되었습니까? 십 평방제곱미터입니다. 그죠? 여기서 수학 한번 해봅시다. 얼마? 십사 킬로그램 더하기 얼마 됩니까? 십 킬로그램 곱하기 영 점 이가 되니까 십육 킬로그램가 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제곱미터당 수확량은 어떻게 나와요? 십육 나누기 십 해주면 되죠. 그럼 얼마 됩니까? 일 점 육 킬로그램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게 돼. 얘는 이 점 오 되니까 어떻게 작살나는 거 알겠죠? 곱하기 얼마였죠? 여기에다가 일 점 육 킬로그램 해주게 되면은 얘하고 하면은 수확량 나오게 되겠는데, 여기서 뭘 해줘야 된다? 곱하기 여기 곱하기와 여기 곱하기 똑같아 있죠? 비례 추정계수 일 더하기 영 점 일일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해줘도 괜찮고 비례 추정계수 곱하기는 저 뒤에 해줘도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확량이 얼마 나옵니까? 수확량이 오천육백구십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더하니까 오천육백구십 킬로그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 문제 나올 때 이제 보세요. 마늘 딱 나오잖아요. 그럼 수확 감소 나오게 되면 마늘 나오는 순간 무조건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뭐라고? 비례 추정지수다. 그리고 뭘 적어야 돼?
환산 계수.
환산 계수 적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 안 헷갈려요. 그 다음에 양파 나오게 되면 뭘 해줘야 돼요?
비대수.
비례 추정지수 적어줍니다. 이것도 나오게 되면 아시겠죠? 그 마늘 나오면 또 뭐예요? 재파종 나오면 재파종 일단 줄 거주고, 제주도 나오면 뭐예요? 조기 재파종이다. 이렇게 표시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나왔으니까 미보상 나오게 되겠네. 그죠? 자, 미보상 비율 나오니까 칠천오백 마이너스 오천육백구십 곱하기 영 점 일을 하니까 삼백육십이 킬로그램가 미보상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이제 끝났네요. 피해율 나오게 되겠네요. 피해 얼마? 칠천오백분의 칠천오백 마이너스 오천육백구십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하게 되면은 피해율 자체가 영 점 일구삼공육이 된다.
파가 십구 점 삼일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걸 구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보험금은 바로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감자는 한 십 분 정도 좀 쉬었다 합시다.
예.